안녕하세요. 청강 TV 김인숙입니다. 벤자민 버튼의 시간은 거꾸로 간다란 인생 문장을 시작합니다. 미국의 소설가인 F. 스콧 피츠제럴드는 우리네 인생에서 최고의 순간이 맨 처음에 오고 최악의 순간이 마지막에 온다는 것은 참으로 슬픈 일이다 라고 말한 소설가 마크 트웨인의 말에 영감을 얻어 이 소설을 썼습니다. 그는 내가 쓴 가장 재미있는 작품이라고 자신있게 말했습니다. 천팔백육십 년 남북전쟁이 일어나기 전 미국 볼티모어에서 사회적, 경제적으로 모두 부러워할 만한 위치에 있는 로저 버튼 부부는 아이를 가졌습니다. 생명이 태어나는 날 메릴랜드 병원에서 만난 주치의는 괴이해, 이런 사례가 또 한 번이라도 생기면 난 끝장이네, 이렇게 냉정히 소리치며 떠났습니다. 자신의 아이를 보려고 하자 간호사의 반응도 이상했습니다. 그를 따라 간 곳의 침대에는 큼직한 흰 담요를 두르고 억지로 몸을 쑤셔 넣은 듯 한 노인이 불편하게 앉아 있었습니다. 분명히 일흔 살은 되어 보였습니다. 이거 무슨 병원에서 하는 지독한 농담인 거요? 늙은이가 말했습니다. 버튼과 간호사는 혼비백산했습니다. 버튼 씨는 믿을 수 없는 현실을 받아들여야 했습니다. 이름을 벤자민이라고 하고 어린이 취향의 옷과 장난감을 사주고 어린 아이들과 놀게 하기도 했습니다. 여섯 살이 되어 유치원에 갔지만 쫓겨났습니다. 열두 살이 되던 해 그의 흰 머리 속에서 검은 빛이 도는 머리카락이 생겨났고 숱도 많아졌습니다. 열여덟 살이 되었을 땐 쉰 살의 남자처럼 등이 곧게 펴졌습니다. 코네티컷의 예일대학에 합격하지만 신입생으로 보이지 않고 장난친다며 모욕을 줘서 포기했습니다. 스무 살이 되던 해 아버지 로저 버튼 씨의 철물 도매상에 첫 출근을 했고 사교계 댄스 파티에도 나갔습니다. 이젠 아버지와 동년배의 나이처럼 보이게 되어 서로 죽이 잘 맞았습니다. 댄스 파티에서 힐데가드라는 매혹적인 아가씨를 만나 사랑에 빠져 결혼합니다. 그녀는 나이가 아주 어렸지만 쉰 살 정도 되어 보이는 벤자민이 마음에 들었습니다.
십오 년 후 벤자민이 회사에 기여한 바가 커서 가문의 재산은 두 배가 되었고 삶은 매우 즐거웠는데 한 가지 문제가 있었습니다. 부인 힐데가드는 서른다섯 살의 여인이었고 열네 살짜리 아들 로스코도 있었습니다. 그녀의 아름다웠던 눈은 광채를 잃었습니다. 신혼 때의 그녀는 내키하지 않는 벤자민을 무도회나 만찬회에 끌고 다녔는데 이제는 상황이 반대가 되었습니다. 나이가 들자 그녀는 평온한 삶을 추구했고 누구에게나 닥쳐와 죽는 날까지 머무르는 삶의 타성에 완전히 젖어버렸습니다. 벤자민의 불만은 날로 커갔고 가정에서 매력을 느끼지 못해 미국과 스페인 전쟁이 발발하자 입대하여서 대위로 임관 중령이 된 후 퇴역하여 훈장도 받았습니다. 맙소사, 세월을 거스르는 외모의 변화는 여전히 진행되어 부인이 마흔 살이 되었을 때 벤자민은 서른 살 정도의 남자로 보였습니다. 아들 로스코 버튼에게 회사를 넘겨준 후 벤자민은 하버드 대학에 입학하여 미식 축구 시합에 나가서 좋은 성적을 얻기도 했으나 시간이 지날수록 키가 작아지고 체중도 줄었습니다. 로스코는 아버지에게 앞으로도 계속 이렇게 젊어지시면 곤란해요. 제발 제발 그만하세요. 이젠 이젠. 로스코는 적당한 말을 찾느라 얼굴까지 시뻘개지더니 말을 이었습니다. 그만 방향을 돌려서 남들처럼 늙어가야죠. 장난이 지나치잖아요. 처신을 똑바로 하시란 말입니다. 한 가지 더 말씀드리죠. 집에 손님들이 있을 땐 날 삼촌이라고 부르세요. 알아들었어요? 열다섯 살밖에 안 돼 보이는 애가 어른 이름을 함부로 부르면 이상해 보이니까요. 로스코는 아버지를 냉정한 눈길로 응시하고는 고개를 돌렸습니다. 위층에 올라가 우울하게 서성이던 벤자민은 거울에 비친 자신의 모습을 바라보았습니다. 삼 개월간 면도를 하지 않았지만 얼굴엔 뽀얀 솜털만 있을 뿐 수염이 나지 않아서 다듬을 것도 없었습니다. 벤자민이 하버드에서 돌아오자마자 아들은 그에게 안경을 쓰고 가짜 구렛나루를 붙이라고 소리쳤습니다.
로스코의 첫 아기, 즉 벤자민의 손자가 태어났습니다. 파티가 열리는 동안 사람들은 집 안에서 장난감 병정을 갖고 노는 열 살 정도로 보이는 작고 지저분한 소년이 아기의 할아버지라는 사실을 굳이 언급하려고 하지 않았고, 해맑고 쾌활한 얼굴에 언뜻 슬픔이 엿보이는 그 소년을 싫어하는 이도 없었습니다. 오 년 뒤 로스코의 아들은 벤자민과 함께 유치원에 갔다가 일 년 뒤 학교에 들어가 일 학년이 되었습니다. 벤자민은 유치원에 남았으나 무척 행복했습니다. 가끔 다른 꼬마들이 커서 넌 무엇이 되고 싶은지를 이야기할 테면 그의 작은 얼굴에 어둠이 깃들었습니다. 하루하루가 단조롭게 흘러가고 생각이 너무 어려져서 모든 것을 이해할 수가 없었고 키도 작아져 더 이상 유치원을 다닐 수도 없었습니다. 기억이 점차 사라지며 아기 침대에서 배고프면 우는 게 전부였습니다. 밤낮으로 숨만 쉬었고 빛과 어둠이 번갈아 나타나다 온통 어두워졌습니다. 하얀 요람과 눈앞에 어른거리던 희미한 얼굴들, 따뜻하고 달콤한 우유의 향기마저 모두 사라졌습니다. 성경의 잠언엔 너는 내일 일을 자랑하지 말라. 하루 동안에 무슨 일이 일어날는지 네가 알 수 없음이니라. 이외수 작가의 여자도 여자를 모른다란 책은 여자란 도대체 어떤 존재인가를 남자 시각으로 보고 쓴 책인데, 한 누리꾼이 여자도 아닌 사람이 무슨 여자에 대해 아는 척을 하느냐라고 씹으니 이외수의 명답, 그럼 파브르는 곤충이라서 곤충에 관해 썼냐? 오늘도 소슬한 가을바람 속에서 상쾌한 기쁨을 느끼는 즐거운 날이 되십시오. 감사합니다.